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이나영 자매님 오랜만입니다. 환영합니다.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월요일, 목요일 캠퍼스 어, 식사 모임 교재가 있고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스텝 목자 전국 수양회가 있습니다. 청년부 모임, 양식 모임 목요일 날 일곱 시, 금요 기도 모임은 예, 어, 이번 주에도 이마가 목자님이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어, 오성준 우리 대입 수능 준비 또 수시 합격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언 말씀을 <clears throat> 아, 공부할 때 참 분량도 많고 또 너무나 이렇게 많은 에, 말씀을 다루기 때문에 참 말씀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이 말씀을 귀납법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또 그 중에서 이렇게 한 가지를 딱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많은 말씀을 다 이렇게 듣기 어려우니까 나의 마음에 들어오는 거 한 말씀을 잘 붙잡고 우리 생활에 이렇게 적용해 나가면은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권고를 듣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요절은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귀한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지혜, 지혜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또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는 가운데 삶의 변화가 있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언어 생활과 경제 생활 어, 잘 <clears throat> 할 수 있도록 지혜의 말씀을 듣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밝히시고 또 이 분별력을 깊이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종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권고를 듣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일까요? 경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혜는 잘 듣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지혜는 어, 지식의 어떤 나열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언어생활과 경제생활에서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삶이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첫째, 일상생활에서 구체화되는 지혜, 일 절을 보십시오. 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인간에 대한 대전제를 보여줍니다. 인간은 타락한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가만히 두면은 온갖 죄가 그 사람을 삼키고 결국은 괴물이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그 말씀 앞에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훈계를 <clears throat> 받으면은 딱 처음 반응이 무엇입니까? 거부 반응을 보입니다. 지적받고 책망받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기분이 좋은 일이 아닙니다. 훈계받기를 싫어하고 반발하고 또 공격을 하게 되면은 그에게는 더 이상 아무 훈계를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훈련을 받기 싫어하는 자는 뭐와 같다고 그랬습니까? 짐승과 같다 그랬습니다. 짐승은 이성이 없는 멍청이로도 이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훈계를 싫어한다고 해서 방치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훈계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훈계하기 전에 많은 <clears throat> 관심을 가지고 섬기고 또 이 사랑과 신뢰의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본인이 자기 발견을 하도록 실수할 또 실패할 기회를 주어야 됩니다. 변화가 절실히 필요함을 깨닫고 도움을 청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시간과 돈과 열정을 들여서 변화받기를 소원할 때 그 사람은 비로소 훈련과 훈계를 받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지식을 가르치고 훈련을 잘 받아들이게 되면은 인격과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십삼 장 이십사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장 이십사 절 시작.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여기서 매는 훈계를 말합니다. 매는 목자의 지팡이인데 다른 길로 갈 때 이렇게 톡 쳐주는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교훈한, 교훈한다, 교훈한다고 해서 막 때리게 되면은 그 마음의 반발심, 반항심이 막 이렇게 생기기 쉽습니다. 자녀와 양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를 해야 됩니다. 목자는 근면 성실하게 훈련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훈련이 힘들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자녀들을 훈련하, 이렇게 훈련하고 돕고자 하면은 너 훌륭한 사람이 돼야 돼 그러면은 나 훌륭한 사람 되기 싫어 그럽니다. 왜 그럴까요?
훌륭한 사람 되는 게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의 힘을 가질 수 있도록 실력을, 예, 힘을 길러줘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 힘들기 때문에 힘든 과정을 통해서 실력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고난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실력을 키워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훈련의 의미를 알 때 스스로 고난을 이렇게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훈련의 한계를 깨닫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용서를 체험하면서 사나운 마음이 줄어들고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타락한 본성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과 목자의 사랑과 <clears throat> 지혜를, 지혜의 훈련을 받을 때 점차적으로 사람다워지는 것입니다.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이 절입니다. 선인은 선한 사람, 좋은 사람입니다. 훈계를 잘 받을 때 선하고 좋은 사람이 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은총을 받습니다. 반면 본성대로 살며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습니다. 악을 꾀하는 자는 굳게 서지 못합니다. 악한 자들은 순간순간 한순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그렇지 않은 것 같아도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역사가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악인의 삶이란 당장 화려하고 힘있어 보이지만은 사실은 쉽게 흔들리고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의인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의 말씀에, 또 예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예수님께 또 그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게 하느니라. 여기서 어진이란 말은 유능한, 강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여자에게 사용될 때는 덕이 있는 이라는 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삼십 절에 십 절에 그 현숙한 여인, 이것도 이 어진 여인과 같은 뜻 단어입니다. 삼십일 장에 나오는 이런 아내는 남편의 면류관입니다. 남편의 위상을 높여주고 자랑거리가 되게 합니다. 반면 욕을 끼치는 여인은 남편에게 뼈가 썩는 것과 같은 고통이 됩니다. 암적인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당장 외모, 외모만, 외모에만 끌려서 이런 여자를 아내로 얻었다가는 평생 고통하며 불행을, 불행하게 됩니다. 어떤 여인을 아내로 얻을 것인가? 남자 인생의 행불행을, 불행을 좌우하듯이 어떤 남편을 그러면 에, 얻을 것인가? 이것도 여자의 일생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될까요? 성품의 우선순위를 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력, 그 다음에 신앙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덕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덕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를 통해서 훈련을 받고 선하게 변화가 될 때 그 성품에 아주 좋은 성품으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지혜로운 자의 언어 생활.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 절로 칠 절을 보십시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엇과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예, 여기서 의인의 생각, 악인의 도모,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악인의 말, 정직한 자의 입으로 이렇게 발전하고 그 다음에 결과가 나옵니다. 악인은 소멸되나 의인의 집은 서 있습니다. 무슨 생각과 그 다음에 뭡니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생각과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의인과 악인이라는 결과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죽어가는 사람을 말로 치료하고 구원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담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가나안 땅에 보내실 때 먼저 열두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열 명은 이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우리는 그들 보기에 메뚜기와 같다. 저들은 막 그 장대한 거인이다. 어? 죽었다 이거죠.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옷을 찢으면서 그들은 우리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격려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밤새도록 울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아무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주 유아, 유아라고 어리다고 생각하던 그 다음 세대만 이렇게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에 맹세를 하셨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맹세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고 그대로 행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인가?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말이 우리의 행동을 이렇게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기서 누구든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고 말이 가지고 있는 권세를 믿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막 구했을 때 어? 빵을 먼저 자녀에게 줘야지 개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거절에 여인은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말씀하시면서 그 즉시 뭐야? 딸에게서 귀신이 떠나가 버렸습니다. 십삼, 십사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네, 십팔, 십구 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느니라. 예, 사람은 입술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을 받습니다. 이 복록에 족하다 이 말은 좋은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 좋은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는 뜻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말은 양약과 같습니다. 이 양약을 영어 엔아이브이는 힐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말로 받은 상처를 말로 치료를 해주는 것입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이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말로 먹고 삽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말은 힘이 없지만은 행동도 말로부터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이 말이 중요한 것입니다. 십오, 십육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가 잘하는 줄로 알고 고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미련한 자는 쉽게 분노하고 분노를 조절하지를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열등감이나 이 자존심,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훈계를 모욕으로 듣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감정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것입니다.
분노가 조절되지 않는다면은 왜 그럴까요? 내 안에 이 어린 시절에 이런 치료되지 않은 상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상처가 건드려지기 때문에 성숙한 그 성인이 아니라 그 어린 아이의 그 아이가 툭 튀어나와서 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처받은 그 내면의 아이가 다독여져야 됩니다. 상처받은 그 상황에서 예수님의 용서와 또 지지와 격려를 받아야 됩니다. 내면의 치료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분노 조절이 가능하게 됩니다. 십삼 장 일 절로 육 절은 말과 그 열매에 대한 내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잘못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좋은 말은 내보내고 나쁜 말은 못 나가게 막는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과 내 생각이 변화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기도했듯이 우리도 기도를 하면서 말을 하면 좋겠습니다. 셋째, 지혜로운 자의 경제생활. 구 장, 구 절로 십이 절은 경제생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로 십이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구 절로 십이 절, 십이 장, 구 절로 십이 절, 시작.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예. 업신여김을 받더라도 실속을 차리는 사람이 가진 것이 없으면서 허세를 부리는 사람보다 낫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자기를 어떻게 보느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내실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습니다. 반면 사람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고 또 이렇게 애를 쓰지만은 실제로 가진 것이 없고 이룬 것이 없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허세보다도 겸손과 실속을 차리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허황된 꿈이나 환상을 쫓습니다. 수고와 고생을 싫어하고 쉽고 빨리 한 몫을 찾고자 하는 헛된 꿈을 쫓는 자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도박 등을 하지 않더라도 시간과 물질을 허비하면서 쪽박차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묵묵하게 성실하게 자기의 일을 하는 사람은 먹을 것이 넉넉함을 누리게 됩니다.
의인은 사람뿐만 아니라 이 가축의 생명까지도 돌보는 긍휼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돌본다는 말은 안다는 뜻입니다. 리브가는 늙은 아브라함의 종이 물을 달라고 요청했을 때 그 사람에게 물을 줄 뿐 아니라 그가 데려온 열 마리 낙타들도 알고 낙타에까지 물을 주었습니다. 리브가는 결국 천만인의 어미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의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가축까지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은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의 삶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네, 십삼 장 사 절을 보면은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경제적으로 풍요한 삶을 사는 길은 부지런히 손을 놀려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한 자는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됩니다. 좋은 목자가 됩니다. 반대로 이 게으른 자는 남의 부림을 받고 잡을 수 있는 것도 사냥하지 않습니다. 사냥한다는 단어는 굽다, 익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사냥한 것도 굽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게으른 자에게는 아무리 좋은 사냥감이 있어도 예, 잡, 잡질 않고 잡아도 그걸 가지고 요리를 해서 먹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를 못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부지런히 일하면은 먹고 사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게으른 자에게는 눈앞에 좋은 것을 갖다 놓아줘도 좋은 기회가 주어도 주어져도 소용이 없습니다. 게으름, 게으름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십삼 장 칠 절로 십일 절을 보십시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스스로 부한 차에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차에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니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예, 부자인 차지만은 아무것도 예, 없는 자가 있고 가난한 차지만은 예, 재물이 많은 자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옷차림이나 외모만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지 말아야 됩니다.
열등감 때문에 아무것도 없으면서 부자인 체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반대로 재물이 많으면서도 가난한 사람인 것처럼 연기를 하는 것도 옳지 못합니다. 재물이 많다고 부자인 체하는 것도 문제이지만은 가난한 체하면서 부자로서의 마땅한 역할을 하지 않고 손해보지 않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재물이 많다면은 나의 가진 것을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십이 절로 십구 절은 십삼 장 십이 절로 십구 절은 소원을 성취하는 비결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면 살맛이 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 마음에 소원하는 것까지도 이루어 주십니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길은 무엇일까요? 스승의 가르침을 잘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말고 계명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지혜자의 교훈을 잘 듣고 분별력을 가지고 따르는 것입니다. 또 지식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판단에 근거해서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소원을 성취하면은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합니다. 잠언은 한 개인의 그 지혜로운 삶에 대해서 다루고 있지만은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오 절은 이 죄인에게는 재앙이 따르고 의인에게는 보상이 따른다고 말합니다. 의인에게는 보응이 있습니다. 선한 보응이 있습니다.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칩니다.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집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 가난한 사람이 열심히 밭을 일구어서, 일구어도 양식을 얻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정의가 없는 나라, 나라에서는 에, 그렇게 됩니다. 모든 가산을 빼앗기게 됩니다. 탈북자 이렇게 들어보면은 열심히 돈을 모았는데 하루아침에 다 뺏겨버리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난은 단지 게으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난한 자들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사회적으로 이 사회적인 불의로 인해서 더욱 가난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권위주의적인 국가, 독재 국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번에 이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어, <clears throat> 이제 아제모글루, 존슨, 로빈슨 교수들은 국가의 번영과 쇠퇴에 대한 이 책을 썼습니다. 그 예가 남북한이었습니다. 비슷한 지리적인 환경, 또 이 문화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한은 자유시장 경제, 북한은 계획 경제, 남한은 민주주의, 북한은 독재라는 이 제도를 선택한 결과 경제 발전이 어떻게 됐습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북한이 우리보다 훨씬 잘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수십 배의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자본주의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부의 양극화가 심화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토지 공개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년, 희년 제도를 명하셔서 칠 년마다 안식년이 되면은 모든 빚을 면제하도록 했고 오십 년마다 돌아오는 희년에는 땅도 돌려주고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도록 희년 제도를 말씀하셨습니다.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토지 공개념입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사회보장 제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지켜진다면은 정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언어생활과 경제생활이 어떠해야 되는지 배웠습니다. 우리 모두가 지혜를 배움으로써 정직하고 진실한 언어생활을 하고 삶이 풍요로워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나라에 하나님의 인애와 정의가 강같이 흘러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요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이 장 십오 절 시작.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다 같이 우리 한번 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삼 분 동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나를 긍휼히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훈계를 깊이 듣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아직도 아버지, 아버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죄인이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인 것을 고백합니다. 정말 이 고집스러운 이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마음을 열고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훈계의 말씀을, 징계의 말씀을 깊이 듣고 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에, 에, 정말 지혜롭고 또 분별력이 있고 신중하고 또 부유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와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다스림 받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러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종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